선수가 좋다라고 하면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저 사람 좋나 보다. 그럼 일반 사람이 그 사람한테 가서 코칭을 받으니까 프로 선수를 믿고 그 코치를 고용을 한단 말이야. 뭐라 그래, 약간 과대 포장, 과대 광고 같은 느낌?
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인근 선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운동을 마치고 난 직후라 굉장히 지금 <laughs> 와, 엄청 차분해지고 있어요. 아우, 요즘 근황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저는 매일 똑같은데 뭐 센터 뭐 운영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수업도 하고 애들 이제 요즘에 이제 코로나 끝나서 시합이 많아져가지고 시합장 다니면서 서포트하고 그다음에 결혼해서 뭐 신혼생활 즐기면서.
네. 세 군데 운영하시는 거죠?
네, 세 군데.
올해 어떻게 보면 대회를 안 뛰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대회를 한창 뛰실 때랑 지금 안 뛰고 계시잖아요.
네.
운영하는 위주로 좀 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두 생활의 차이가 있으신가요?
딱히 그렇게 시합 준비할 때 아마 타이트하게 운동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차이는 없고, 이제 시즌 준비하는 친구들하고 사실 운동을 비슷하게 하다 보니까 사실 제 시즌하고 비슷해. 그건 그러니까 이제 내 시즌하고 이제 아까도 내가 운동하면서 얘기했지만 운동하는 친구에 맞춰서 해주기 때문에 이제 거의 비슷하지만 그러니까 타이트하게 하지 않는 정도?
오히려. 네. 네,
그죠?
운동은 똑같이 하고.
운동은 똑같이 하고 그 차이.
그럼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하네요.
거의 비슷하고 유산소만 안 하고.
준비할 때. 그러면 올해 대회를 안 뛰시게 된 이유가 있으세요?
올해는 원래 시합을 후반기에 뛰어볼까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시합이 이제 많이 열리면서 시합을 다 준비하다 보니까 뭐 내가 뭐 전체적으로 뭐 10명이 뛰면 10명 다 서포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직원들도 그렇고 뭐 이렇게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 써주기 위해서 내 거를 그냥 올해는 좀 포기하자 해서 이제 시합을 좀 안 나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포터를 좀 더 좀 하려고 하죠.
네. 네. 케어를 해야 되니까. 네. 서포트 위주로 좀 하신 거구나. 저는 그래서 결혼하시면서 조금 이제 여러 가지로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좀 쉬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건 아니고 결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
그렇구나. 그럼 결혼하시고 나서 좀 바뀐 게 있으세요? 총각 때와 어떻게 보면 이제 유부남이 되셨는데.
이제 신혼집을 인천으로 하다 보니까 운전을 좀 많이 한다는 것과 <laughs>
근데 인천에 사시면서 세 군데 운영을 하시면, 네.
이제 대신 이제 좀 먼 안성을 내가 자주 못 가요. 거기는 이제 매니저가 좀 더 타이트하게 잘 해줘서 이제 내가 집에서 설거지 안 하고 빨래 안 하는 거.
네. 오히려 좀 좋아하시, <laughs>
<laughs> 그 정도. 그래서 좀 편하게 집은 home sweet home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가서 쉬는 집 같은 느낌?
네. 네.
그게 되게 편해졌어요.
제가 같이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번에 가슴 운동하고서도 보조 운동을 또 하시고, 또 등 운동하고서도 보조 운동, 또 팔 운동 하시고 이랬잖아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오늘도 하체 운동하고 보조로 갑자기 막 어깨 한다 그러면 어떡하지? 막 <laughs> 약간 긴장해서.
하체는 하체만.
패턴이 있으세요? 보조 운동을 하는 이유나 루틴.
그래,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이제 비시즌 때는 하루에 한 부위씩 했는데 한창 이제 하면서도 이 부위에 대해서 좀 모자란 느낌이 있어서 더 해도 사실 더 모자르고, 왜냐면 종목은 엄청 많으니까 가슴만 따져도 뭐 수십 가지가 되는데 그걸 내가 다 할 수는 없는데 만족감이 많이 안 들고, 그러면서 작년부터 이제 조금씩 바꿔갔지.
네. 네. 네.
그냥 가슴 운동 하고 나서 내가 이 가슴에 어깨 개입도가 좀 있으니까 어깨를 한번 해보자.
네.
그리고 이제 그 등 운동할 때 어차피 이두 개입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등 운동할 때 어깨를 하게 되면 나는 좀 힘들더라고.
네. 네.
그렇게도 해봤어 사실. 같이 승모가 이제 묶여 있어서 이제 같이 하면 좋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나는 좀 안 맞더라고.
네.
그래서 팔을 한 거고 보조 운동으로. 사실 보조 운동이 남들이 봤을 때는 되게 깔짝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데미지가 안 돼서 그러니까 딱 좋은 것 같더라고 나는.
네. 하긴 많이 하진 않았으니까, 그죠?
많이 안 했어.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많이 해봤자.
네. 한 4세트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지금, 네.
근데 이게 시기적인 거지. 사실 이게 초보자한테 적용을 했을 때 도움이 될지 지금 나한테만 도움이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근데 나한테는 도움이 됐으니까 내 정도의 운동 경력을 가진 사람한테는 추천을 해주지.
네. 개인차도 있는 거죠.
그치, 아무래도.
그래서 뭐 이게 딱 좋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형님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모르겠어?
맞아.
<laughs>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어. 네.
너도 10년 넘게 해봤지만 모르잖아. 이 운동은 그냥 내가 당연히 이제 벤치프레스가 뭘고 이제 뭐 바벨 로우가 뭐고 lat pulldown이 어디 운동인지 우리는 알지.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운동이 벤치프레스가 잘 됐다고 하면 다음 주에 벤치프레스 똑같이 했는데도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 컨디션에 따라서.
네.
그래서 사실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 운동을 더 많이 하고 고민도 하고 루틴도 다시 바꿔가고 연구하고 이런 거를 내가 보디빌딩 하면서 16년 동안 계속 하다 보니까 사실 바디빌딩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네.
1 더하기 1이 2였는데 막 3이 되고 4도 되고 5도 되니까 이제 그게 그러니까 이제 모르겠다는 표현이 나오는 거지.
네. 네. <laughs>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고. 네. 요즘에 보면 그 국내에서도 신인들 중에 어린 친구들 중에 몸 좋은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어마어마하지. 우리 때랑은 다르지.
형님 보셨을 때 종목을 막론하고 유망주다, 괜찮다, 혹은 나이가 있더라도 늦었는데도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친구가 있으세요?
이제 막 보다가 보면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런 선수들을 보긴 보지.
네.
나도 이제 인스타 돋보기라든지 미디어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서 와, 이 선수는 조금만 이렇게 하면 더 좋아지겠다, 좋아지겠다 이런.
아, 대성할 수 있겠다. 아,
나랑 도민체전 계속 같이 뛰고 시합 뛰었던 오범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도 사실 쉬다가 뛰고 쉬다가 뛰고 했던 선수긴 한데 요번에 이제 프로카드를 땄거든.
네. 어,
남들이 봤을 때 그 사람은 신인인 거야. 노출이 워낙 안 돼 있어서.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미 알지.
경력은 오래됐는데.
이제 뭐 범위가 이제 몸이 원래 좋았던 것도 알고.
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강민이도 사실 이제 뭐 프로카드에 도전한다고 얘기를 들었고, 나는 그렇게 들었고, 건우도 이제 뭐 자기 유튜브에서 올렸고, 뭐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이제 대성하지 않을까.
어, 아, 김광희 선수요? 오, 아, 음,
이제 IFBB 쪽에서는 신인인 거니까.
네. 기대가 돼요.
그건 저 나도 궁금하지.
저 궁금해요. 어떻게 될지. 네.
사실. 그런 것 같아.
혹시 그거 보셨어요? 그 흑자헬스랑 용, 용 뭐 누구랑, 네, 전쟁 나면 다 죽는다 뭐 이런.
엊그저께 봤어. 뭐 그 사람이 이상한 소리를 했더라고. 아, 전쟁 나면 다 죽지.
<laughs> 네.
뭐 내가 반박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운동 이제 보니까 4개월 했다 그러더라고.
네.
4개월 했던 사람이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뭐 전쟁 나면 뭐 등치 큰 사람들은 뭐 칼 이렇게 못 한다 그러는데 난 되는데.
얘기하기엔 좀 그렇죠. <laughs>
그리고 사실 적은 다 앞에 있잖아.
네.
그리고 칼 갖고 전쟁 나는데 칼 갖고 왜 싸우냐고.
그렇죠.
총검술이지.
<laughs> 네.
그러니까 군대를 안 갔다 왔거나 군대에 대해서 모르거나, 그러니까 미군들은 웨이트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사실 뭐 현 신점에서 뭐 다시 특공대 이제 특히 영국이라든지 이런 데는 굉장한 우리 전체 세계 전체적으로 이제 유명한 특공대들이 굉장히 많잖아. 그러니까 그런 특공대들이 웨이트라든지 이런 구기 종목, 그러니까 크로스핏화 돼 있는 운동들을 얼마만큼 하는지 모르는 거지. 사실 그 사람.
근데 저는 일단 이게 우리가 운동을 해서 근육이 비대해지잖아요. 약간 험악해지고. 근데 이게 실전성은 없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뭐 격투기 선수, 조그만 격투기 선수하고 싸우면 질 수도 있는데, 근데 형님 중요한 거는 안 싸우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제가 예전에 엄청 말랐을 때 58kg 나갔었거든요.
없지. 난 없다고 봐, 솔직히 말해서.
그때 이제 복싱 조금 했었어요. 빨랐어요, 나름. 체력도 좋고. 근데 그때 제가 지금의 저를 이길 거예요, 아마. 근데 그때는 제가 시비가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비 안 걸려야죠.
그치.
형님, 누가 형님한테 시비를 걸겠어요?
그치. 근데 이제 그건 있지.
네.
사실 보디빌더한테 이제 나랑 싸워봅시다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네.
보디빌딩 선수들은 싸우기 위해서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있지.
네, 그쵸.
이제 만약에 밖에서 싸웠을 때, 그냥 막싸움으로 싸웠을 때 이길 수 있냐 지냐. 사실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떤 룰을 정해놓고 싸우면 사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근육이 많아지면 심폐지구력이 굉장히 떨어진단 말이야.
네, 알 수 없는 거예요. 네, 느려지고 하니까.
그래서 금방 지치지. 그리고 이제 이 체급 차이는 무시를 못해서 만약에 뭐 50kg짜리가 있고 100kg짜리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이 세계 챔피언이 아닌 이상 격투기를 좀 했고 이런 사람이 100kg랑 싸웠을 때 무조건 이길 보장도 없고 이 사람이 무조건 진다는 보장도 없고.
네. 예전에 그 김대환이라고 원FC 밴텀급이니까 챔피언이었던 친구가 저한테 운동 잠깐 배웠거든요. 챔피언이잖아요, 원FC.
어.
국내 그래도 아니, 세계 이름 있는 단체인데 그 친구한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치.
한 100kg 넘어가는 진짜 이걸 안 배운 보디빌더 같은 힘센 사람하고 암바를 걸고 이러면 이길 수 있냐 그랬더니 형님 피지컬한테는 안 돼요 이러더라고요.
어. 그치. 아니, 체급, 그래서 격기 운동이 체급이 정해져 있는 거지, 사실.
네. 피지컬이 깡패라고. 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무리 딜이 먹히질 않는데요, 때려도.
체급이 괜히 정해져 있는 게 아니지. 그치.
<laughs> 그래서 이 체격이 너무 커버리면 자기 할 수 있는 게 없대요.
맞아.
암바를 걸어도 들어버린대요, 그냥.
맞아, 맞아.
<laughs>
실전에 싸움에, 우리가 뭐 싸움을 잘하려고 벤치프레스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근데 말 그대로 격투기 하는 사람한테 나랑 벤치프레스 대결해볼래요? 그럼 누가 이기겠어?
그렇죠. <laughs> 네.
우리가 이기잖아. 그러니까 당연한 거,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 나는.
네.
요즘 사실 케미컬 코치라든지 영양 코치들이 뭐 돈 받고 이제 해주잖아.
네.
영양 코치들을 해주잖아. 근데 사실 우리나라 top class 선수들보다 경력도 좁고 이제 코치를 하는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이 코치를 받는다? 난 요거는 조금 의문점이 생기는 거지.
음, 음,
과연 저 사람이 얼마나 알길래 나트륨을 저만큼 넣어주고. 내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 올리긴 했는데 body conditioning 해주는 사람이 프로 선수들이나 운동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은 운동 티칭을 해준다? 그러니까 해줄 수는 있어.
네.
해부학적으로 움직임에 대해서 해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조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음.
근데 그거를 관여해서 운동을 이렇게 루틴을 짜주고, 그거는 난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
아예 코치로서. 네.
그 선수들한테도 문제가 있는 게, 선수가 좋다라고 하면 일반 사람들이 했을 때, 저 사람 좋나 보다. 그럼 일반 사람이 그 사람한테 가서 코칭을 받으니까.
어, 음,
프로 선수를 믿고 그 코치를 고용을 한단 말이야. 뭐라 그래, 약간 과대 포장, 과대 광고 같은 느낌? 그래서 나는 그게 조금 우리나라에 좀 별로인 거지. 나는 예전부터 항상 해왔는데 케미컬 코치들이 자기가 써보지도 않고 당연히 이제 화학 전공을 하고 뭐 어떤 화학적으로 공부를 하고, 이게 남성을 썼을 때 남성이 근육을 이제 더 많이 만들어주고 동화를 썼을 때 이제 합성이 이루어지고 뭐 이런 건 솔직히 말해서 구글만 쳐봐도 알아.
네.
이제는 정보가 굉장히 많아져서.
네.
근데 뭐 어떤 증상이 일어났을 때 얘기했을 때 그걸 의사처럼 바로 처방을 못 해주는 거잖아.
그쵸.
자기가 안 써봤으니까.
네.
왜냐면 그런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공부만 한 게 다니까.
이제 외국의 유명 코치들은 사실 여러 선수들을 해봤잖아.
네, 데이터가 있는 거죠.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이제 내가, 네가 어떤 증상이 났네? 예전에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던 선수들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케어가 됐어. 사실 그 사람들도 사실 실험을 한 거잖아.
네.
결국에는 이제 그런 실패하고 성공하고 이런 걸 계속 통해서 지금 시점 와서 선수들을 이제 코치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보디빌딩적으로 봤을 땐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지만 내 개인적인 사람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좋게 보는 거지.
네. 데이터를.
실험하는 거라서.
그렇죠. 실험하는 거다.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도 뭐 10년, 20년 지났을 때 그 사람들이 코치를 계속 한다면 그런 데이터가 쌓여서 그 20년 후에 받는 사람한테 굉장히 좋을 수 있지.
네, 네.
근데 지금은 사실 혼자 해도 된다 이거야.
네.
나는 왜냐면 지금 이미 벌써 5년, 10년 한 선수들이 코치를 고용해서 받는다는 거는 딱히, 그러니까 외국 코치는 사실 그러니까 뭐 찰스 아저씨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뭐 관여도 이제 먹는 거라든지 케미컬에 관여도 하겠지만 결국엔 멘탈적인 부분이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
네. 아, 아, 그래요?
그거 끌고 가주는 거 운동할 때. 그게 제일 크대.
아, 오늘 한 것처럼?
우리나라는 사실 내 지식을 자랑하려고 치팅을 해주잖아.
네.
야, 이 선수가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보라고 지금 펌핑 이렇게 됐다고.
<laughs> 네. 네.
아니, 무게 다루는데 펌핑이 어떻게 안 와.
그쵸.
이미 운동을 많이 해본 사람인데 뭐 잘못됐다는 느낌을 갖고 있진 않아.
아.
다 부정적으로 보진 않아, 사실.
아예 그쵸. 근데 상업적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혹시 앞으로 계획이나,
계획은 올해는 그냥 서포터만 좀 다니고 그냥 운동을 꾸준히 하고, 그리고 내년에 이제 전반기 시합을 좀 준비해볼까.
네. 어떤 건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고요.
내년에 전반기 이제 스케줄이 나와봐야 내가 거기서 이제 정할 것 같아서.
네.
뭐 프로카드가 쉽다는 건 아니지만 따도 뭐 프로전에서 1등을 해야 올림피아 진출을 하니까 이게 솔직히 내 입장에서 나한테는 이제 나만 적용을 했을 때 좀 희박하다고 생각을 해서 프로카드의 연연보다는 시합을 계속 뛰고 싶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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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형님 보면은 알기 전에는 보시면은 조금 화려한 느낌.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약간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화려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나는 화려한 사람은 아니야.
네. 근데 실제로 만나보면 완전 운동인이에요.
맞아.
정통 운동인 정말. 상업적인 게 너무 떨어져요. 제가 봤을 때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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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오히려 겪으면 겪을수록 운동에 되게 완전 올인하시는.
나는 마케팅이라든지 컨텐츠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상환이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형님. 네.
나도 그냥 돈이 많고 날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어.
<laughs> 그게 최고죠.
<laughs> 지금 유명해진 거에서 막 불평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했던 나의 그 이제 내가 행동했던 것들이라든지 나의 커리어에 비해서 내가 많이 유명해졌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약간 나도 갸우뚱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내가 왜 유명해진 거지?
왜 유명해졌지?
이런 감사한 거는 내가 유명해짐으로써 사실 이런 내가 상업적으로 다가가지 않아도 사업이 어느 정도 수완이 되고 이제 뭐 사람들한테 조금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건 좀 감사하지.
네네네. 그쵸. 근데 이게 티셔츠 사려고 그러는데 인스타 들어가도 나와 있지도 않는 거예요. 어디 가서 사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물어봐. 아니.
<laughs> 그래도 인스타 링크 정도는 올려주셔야지 이거.
네.
<laughs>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그러니까요. 이거 진짜 한참 찾았어요.
아, 내가 안 올렸구나.
살려고 티셔츠를.
올려야겠구나.
<laughs> 네, 그 생각했죠.
<laughs> 나만 입으려고. <laughs> 혼자 입으려고.
<laughs> 아, 참.
성현이를 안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가까워진 지 얼마 안 됐지만, 기존에서부터 운동을 해왔던 걸 알기 때문에 옛날 몬스터짐에서 촬영하는 것도 그때도 봤고, 그 전에도 머슬매니아 뛰는 거 다 알아가지고 이미 운동을 오래 했던 거 알기 때문에 뭐 인정. 그래도 같이 운동해도 되는 정도.
<laughs> 다음에 한번 또 와서.
아, 좋지.
네네.
나중에 어깨 할까? 어깨.
어깨 좋죠.
아, 좋지.
어깨랑 보조 운동 또 어디 하죠, 그러면?
아, 가슴.
가슴. 어깨랑 가슴을 또 해요?
<laughs> 그렇게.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